야, 이거 여름에 왔으면 그냥.
수영해야 될까, 수영해야 될까.
와.
너무 많이 가. 이런 데가 없어. 들어가보시면. 두 개의 길이 있는데, 상문호 쪽으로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.
어허허, 조심해.
이 네 번째 계곡.
또 건너야 돼.
네 번째 계곡입니다. 밑으로 가자, 밑으로.
야. 아, 이제 여름에 와야 돼, 여기. 곤텍스 발목은 필수.
또 건너야 됩니다.
또 건너야 돼.
네.
아, 좋네요.
야, 안녕.
안녕, 안녕. 드디어 여기 씨피 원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가 한 삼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삼 점 칠만 오면은 씨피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힘내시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씨피 원입니다. 이게 씨피 하나가, 씨피 하나밖에 없어요. 근데 <laughs> 씨피 하나가 마지막이니까 물 많이 드시고 가세요. 씨피 원에서 출발해서 한 이백 미터에서 삼백 미터 올라오시면 개인 약수의 표지판이 보입니다. 이쪽으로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. 아, 좀 오르막 올라오는데 많이 힘들었어요. 여기가 어디냐면 인제 미사리 개인 약수입니다. 주문세가 되는 거 보이시죠? 이거 먹으면, 아, 또 올라가서 먹어야겠다. 어, 상큼하고도 괜히 맛이 괜히 괜찮죠? 나중에 와서 한번 좀 드셔보세요.
아까부터, 아까부터 다 왔어. <laughs> 아까부터 하늘 보였어. 야, 다 온 것 같다. 아,
아,
휴.
한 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오르막 올라온 것 같아요.
사람 잡네.
아, 힘듭니다, 힘들어. 국제봉 쪽으로 갑시다.
우.
안 나와가지고.
아.
오. 야, 좋다. 야, 드디어 왔다. 와. 야, 드디어 탈출.
아, 고맙습니다. 아,
징하다.
삼 킬로미터까지는 좀 계곡을 보면서 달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워낙 좀 풍경이 좋아가지고 달리다가 삼 킬로미터 지나고 나서는 씨피 원이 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씨피 원만 진행을 합니다. 그래서 끝날 때까지는 씨피가 없으니까 뭐 물이나 뭐 음식 같은 거 좀 많이 드시고 섭취를 하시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사 킬로미터부터 한 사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까지는 계속 오르막이에요. 오르막이니까 좀 힘들더라도 좀 천천히 걸어 올라가시면서 될 것 같아요. 근데 그 다음에는 이제 정상에서 능선 타면 다시 되시는데, 능선 타면서 이제 좀 사진도 많이 찍고 좀 즐기면서 달렸으면 좋겠습니다. 제한 시간은 지금 제가 이렇게 내려온 시간이 다섯 시간 정도 되는데 한 여섯 시간 반이면 충분히 걸어서 내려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들 힘내세요. 파이팅!
안녕히 계세요.